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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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to be e, e, e with you, oh, oh, for all my life.
진짜로.
Yeah, yeah, I, I, I want to be e, e, e with you, ooh, ooh, till the day I die.
아, 예쁘다, 여보.
와, 저기 밟으니까 기분 너무 좋아요.
혹시 복신해?
아, 같이 내려가서 밟아볼래? 미끄러운 것은 없잖아, 다행히. 아, 나 진짜 빨리 우리 애기 낳아서 손잡고 이렇게 걸어다니고 싶어.
오, 내장탕,
이게 나이가 달라는 거 있잖아. 이인자가 했잖아.
고사리해장국.
움직일 때마다 너무 조금씩 떨어져.
진짜 꾸덕하다.
외국인들이 보면 좀 비주얼 놀라긴 할 거야, 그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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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부드럽지. 몸에 좋은 맛이지. 아, 햄버거 먹고 생각하다 이거 먹으니까 속 개운하네 벌써. <laughs>
아, 맛있다, 내장탕도. 아우, 어, 맛있어.
음, 깻잎 맛있네.
맛있어?
어서 오세요.
깡지.
귀염이야.
예쁘다.
베릴 뭐야?
우와, 진짜 예쁘다.
진짜
이거는 그냥 일 인 각이야. 음. 국화 꽃차 하나 하고요.
네.
라떼 디카페인으로 따뜻한 거 한 잔이요.
디카페인 라떼 따뜻한 거요.
네. 아, 잘 왔지, 여보, 여기.
음, 여기 너무 잘왔다.
너무 예쁘다.
저기 한번 가보자.
우와, 바다 너무 예뻐.
이거는 뭐예요?
비타민 C.
아까 내가 먹은 거는 뭐지?
B.
비 먹었어?
꽃차.
생기는 힘이 등 쪽에 음, 힘을 또 변환을 시켜줘.
응. 아, 여보.
응. 보는 눈 많다. 보는 눈이 너무 많아요.
은총의 동산. 은총 받는 거야, 우리 여보?
아, 우리 애기도 은총 받는 거지.
어.
같이 은총 받는.
응. 오, 많이 보여. 그림 같다. 아, 그거 봐, 무조건 진짜. 어머, 쟤네 왜 저래?
오,
우와! 갑자기. 멋있다.
일로 올려나?
일로 와, 이리 와, 얘들아. 멋있다. 그림 같다.
성이시 돌목장.
음, 걷기 좋다. 이게 풍경이 멋져서 와볼만은 할 것 같아. 밀크 스토어. 어, 그래? 샌드랑 요거트 one plus one.
원 플러스 원.
오, 젤라또. <laughs> 너무 화려하지 않아요, 여보?
반짝반짝 하잖아.
뭐지? 이거 쓰자, 여보, 이거. 제일 기본.
너무 작아 보여가지고.
요거, 요거 크다.
그래? 그냥 얹어놓는 수준인데, 여보?
<laughs> 진짜로.
이거는 좀 아니잖아, 여보.
귀엽다. 우리는 새마을
잘 어울리는구만, 여보.
안 어울려?
요거는 딱 봐도 지금 시골 사람 같이 생겼어.
그래?
응.
일 잘하게 생겼다.
가봅시다. 우와.
우와, 이거 봐봐. 귤이 너무 커. 이거 봐, 진짜 크잖아.
음.
재밌겠다.
와, 우리 여보 광대만 해.
아, 정말. 우와, 빨리 따고 싶다.
저희가 이제 여기 유기농 표시, 아, 전체가 유기농 밭인데요.
네.
요거는 지금 따서 드실 수 있는 귤이라서 이렇게 체크를 해놨어요.
네. 네.
아, 저희가 그 제초제나 화학 비료를 쓰지 않아서
음.
네.
이렇게 귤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지 않은데 이렇게 오존 왁스층이라고 해요.
네.
왁스층이 덜 발달이 된다고 해요.
네.
네.
과육을 보호하는 그 그게 그래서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백 분이나 아니면 이렇게 좀 겉표면이 오돌도돌한
음. 음.
네.
그런 게 유기농의 특징입니다. 따시는 방법은 이렇게 귤을 잡으시고 가까이 있는 가지를 잘라주면 돼요.
네. 어.
네.
네.
바로 이렇게 잘라주셔도 되고요.
네.
요거 한번 드셔보시고 나는 이 귤이 맛있다 그러면 요거를 열두 개 따셔도 되고요.
네. 음. 네.
네.
일반 귤 밭에
네.
여보가 다.
있는 내 귤을 따셔도 됩니다.
네.
아.
작은 게 조금 맛있긴 해요. 다른 밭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네. 나 먹어볼래.
아, 따고 있어.
음.
맛있어?
음, 새콤해.
오, 여기 예쁘다, 근데 이거.
우와, 예쁘다.
여기서 따서 드시는 거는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고 열두 개, 열두 개 따서 오시면 됩니다.
음. 네. 네.
네네. 천천히 따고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도 하얀 거 쳐져 있는데, 여보. 아, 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 일단은?
이건 억수로 큰 거를 한번 따와봤어. 비교해보게.
어.
과연 더 작은 게 더 맛있을지 큰 게 더 맛있을지.
좀 새콤해가지고, 근데. 큰 거는 너무 서, 셔?
아니, 신기하다.
어.
그 맛의 밀도가 좀 약한 느낌이야.
음.
아니야.
일부러 그랬지.
요만한 거. 자, 귤 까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여기 똥꼬를 자꾸 뜯어요.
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
사람마다 달라요.
달라요?
음,
확실히 이게 더 맛있어?
새콤해. 문제가 생겼어.
음!
벌써 배부른데요? 큰일 났네. 이거 백 개 먹고 나가려고 했는데. 오!
조그마한 거 땄어, 조금?
오, 조그만한 거.
음.
한번 먹어볼게요. 벌써 손가락이 노래지기 시작했어. 달라고?
응.
<laughs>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어때? 이거 괜찮아?
음.
혹시 짱이야? 맛있어?
이게 훨씬 맛있어요, 뭐. 이거 따봐.
큰데? 이거.
이거 예쁘다.
음, 맛있다 이거.
음. 이거 진짜 더 맛있다.
여기가 더 맛있네 확실히.
음.
자, 여섯 개, 여덟 개, 열 개, 열한 개.
그럼 한 개 더 따와야 되네.
음, 한 개 더 따와.
얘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둘 됐고 하나만 더 따오면 되지?
응, 응.
너무 만족스러운 체험이었습니다. 외출해볼까요? 출발.
제주 마지막 날은 맥주와 함께. 하나, 둘, 셋. 아이씨, 망했다.
<laughs> 카메라만 돌면 긴장 상현띠.
아, 아, 너무 시끄러울까봐.
음. 꼴꼴꼴꼴꼴꼴.
맛있을 것 같지 않은데 이거 되게?
음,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뭐?
음. 음.
누군가 구워주면 안 좋은 점이 우리끼리 얘기하는 게 좀 힘들어.
음. 음.
미안해요.
모둠이랑 짜투리까지. 칠백 그램? 푸파.
마무리.
아우, 싹 먹었습니다.
Moving through my body and swimming through my blood. I've never wanted anything more. I've never wanted anything more than your love. Just a little bit more. Just a little bit more. I've never wanted anything more. I've never wanted anything more than your love.